절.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신들 앞에서 주께 찬송하리이다.
내가 주의 성전에 향하여 예배하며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음이라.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세상의 모든 왕들이 주께 감사할 것은 그들이 주의 입의 말씀을 들음이오며
그들이 여호와의 도를 노래할 것은 여호와의 영광이 크심이니이다.
여호와께서는 높이 계셔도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시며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아심이니이다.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보상해 주시리이다.
보상해 주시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오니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버리지 마옵소서. 아멘.
여러분, 기도하는 삶은 복된 삶입니다. 하나님, 우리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이 복된 은혜를 왜 많은 사람들은 누리지 못할까요? 고난당하지 않는 사람이 없습니다. 다 고난당하고 어려움을 당합니다. 괴로움 다 당해요. 그런데 혼자 왜 악전고투하면서 하나님을 찾지 않는가? 그래서 누구나 다 고난당하고 있지만 누구나 기도하는 것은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는 다윗이 얼마나 인생 가운데 어려움을 경험했는지를 알고 있습니다. 다윗은 나중에 하나님의 은혜로 왕이 되었어요. 왕이 무슨 어려움이 있겠습니까? 근데 왕이었던 다윗도 많은 어려움을 경험했음을 여러분 알고 계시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다윗은 어떤 사람이었냐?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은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그가 왕이 되기 전 고난당할 때에도 늘 기도하면서 이겨냈지만 왕이 된 이후에도 변함이 없습니다. 변함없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윗을 통하여서 시편 138편과 같은 은혜로운 말씀을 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시인 138편 1절에서 다윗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신들 앞에서 주께 찬송하리이다. 자, 일이 잘 되었을 때 내가 잘했다, 자화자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어려움과 문제가 있다가 그 문제를 해결하게 되었을 때에 기도하는 사람에게는 이런 반응이 나오는 거예요. 주님께 감사하고 주님을 높여드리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3절에 고백하죠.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내가 힘이 있고 내가 능력이 있어서 이겨낸 게 아니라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내게 힘을 주시고 하나님이 나를 강건케 하셨다는 그 고백이 나오기 때문에 뭐든 이 세상 앞에서 하나님을 높이게 되는 거예요. 사실 고대 근동에 있는 왕들은 다 신의 현현이다. 그러니까 신의 아들이다. 신의 모습이다. 파라오도 라신의 아들이고 바벨론도 마르둑의 아들이고 그렇게 다 각자 자기의 신을 섬기는 모습으로 왕들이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신들, 그런 왕들보다 하나님은 다윗을 지켜주실 것을 그가 믿었기 때문에 오늘 1절과 같이 내가 모든 신들 앞에서 여호와를 찬양하겠습니다. 그들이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치려고 하고 나를 죽이려고 달려들어도 이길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높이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이루실 것을 알게 돼요. 어떻게 알게 됩니까? 경험함으로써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은 기도하지 않을 때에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알 수 없는 거예요. 매 순간순간마다 우리의 이 삶에서 하나님이 은혜 주시고 능력 주시고 강하게 하시고 만남을 허락하시고 또 나아갈 길을 인도하시는 거예요. 제가 기도하는 것은 우리 당연히 뭐 매일같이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하죠. 여러분, 그것을 아셔야 돼요. 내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 환우들 낫게 해주십시오 하고 기도할 때에는 지금 오늘 하루가 딱 열렸을 때에 이 하루는 여러분을 낫게 하시려고 하루를 여셨다는 것을 저는 확신해요. 주변에 있는 사람도 여러분 낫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주신 거고, 그 의사 선생님도 하나님께서 낫게 하시려고 주신 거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자꾸 누워 있어도 옆에 짝지가 그러는 거예요. 우리 운동하러 가자고. 나 추워서 가기 싫어. 나가야 돼. 우리 같이 기도하러 가자는 말도 안 했지만 옆에 짝지는 기도하러 내려가. 아, 나도 기도해야 되겠다. 그게 다 뭐예요? 그런 모든 모습들이 여러분들에게 낫게 해주시는 은혜로 가게 하는 거예요. 내가 어제 암 관련된 것 때문에 이제 알고리즘이 그걸 떴던 것 같은데, 어떤 사람이 암 환자 고치려고 알파카를 키운다는 걸 내가 보고 웃겼어요. 이 사람 되게 웃긴다. 알파카 아십니까, 여러분? 침 뱉는 동물?
예. 침 뱉어요. 지 화나면. 나 세상에 별 동물 중에 침 뱉는 동물은 처음 봤어. 근데 그 알파카를 키우는 이유가 암 환자들을 어떻게 도울 수 있을까 생각하다가 그걸 키웠대. 그래서 내가 이렇게 자세히 봤어요. 봤더니 다른 이유가 아니고, 그러니까 암 환자들이 가만히 병실에서 누워만 있는다는 거야. 그래서 자기가 알파카를 데리고 병원을 데려간대요. 그래가지고, 예, 모르겠어요. 그 내용은 그래요. 그 영상 내용은 그런데, 그래가지고 환자들이 가서 만지기도 하고 또 얘기도 하고, 예, 알파카한테 침 뱉는 애는 안 데리고 간대. 침 잘 안 뱉는 이름이 뭐였더라? 밍크였나? 아무튼 뭐 걔를 이렇게 데려간다는 거야. 아니 뭐 우리는 그 정도가 아니요. 우리는 막 산을 타니까. 우린 누워있으면 혼나요. 예. 여러분들은 그냥 뭐 잠깐 뭐 기도하고 나면 당장 낫겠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계시는 게 그 잘못 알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하시면 하나님은 그 길로 지금 인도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 길로 인도해요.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기도할 것뿐만 아니라 확장석을 놓고 기도하고 어머니 또 위에서 기도하고 할 때마다 그 안에서 막 힘이 막 생겨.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 오늘도 나에게 이 일을 이루시게 하려고 이 어려움을 주셨군요. 내가 깨닫습니다. 알게 되었습니다. 내가 여러 가지 요즘에 어려움 속에서도 깨닫게 되는 게 많아요. 뭐 물론 여러분에게 말씀드릴 수 있는 얘기가 아니기 때문에 말씀을 못 드리지만 그런 것들을 막 깨닫게 하시고 더 기도하게 하셔요. 기도하면 알게 돼요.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고 계심을 알게 돼요. 환난이 지금 당장 없어지지 않았지만 이것조차도, 이 환난조차도 하나님이 사용하고 계시다는 것을 알게 되는 거예요. 기도하는 사람은 뭘 보게 되느냐? 하나님의 원대한 계획을 알게 돼요. 그래서 예레미야 33장 3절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내게 부르짖으라. 그러면 너에게 알게 해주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계획을 알게 해주시겠다. 나 모르겠는데요. 그러니까 기도를 더 하세요. 아, 했는데요. 그만 자요. 잘 때. 기도할 때. 기도하세요. 기도하시고 하나님께 귀를 여세요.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 귀를 여세요. 하나님 무슨 말씀하시는지. 138편 4절에서 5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여, 세상의 모든 왕들이 주께 감사할 것은 그들이 주의 입의 말씀을 들음이 오며 그들이 여호와의 도를 노래할 것은 여호와의 영광이 크심이니이다. 아, 이게 말이 되나? 아니, 세상의 왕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알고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분께 기도하게 될까?
그는 깨달았어요. 자기 안에 이런 고난과 어려움이 그냥 자기 안에서만의 고난이 아니라는 걸 깨닫고, 아, 이 일을 통하여 오히려 하나님이 영광을 드러내시려고 하는구나. 뭐 예를 들면 모압이 쳐들어왔다. 아, 이거 어떡하지? 이거 힘드네. 그게 아니라, 아, 이 일을 통하여 하나님이 주변 국가에 있는 모든 왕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노래하게 하려고 하는 거구나 하는 걸 깨달았다는 얘기예요. 인생의 문제 하나에 국한된 게 아니에요. 이 열방 가운데 높임을 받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을 알게 된 거예요. 이런 깨달음 속에 있었던 거는 또한 하박국도 알게 돼요. 이스라엘이 얼마나 큰 어려움 속에 있었습니까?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갈 위기에 잡혀 있고 또 세상의 모든 어려움 속에 지금 이스라엘이 들어가는 것 같이 보였지만 하박국서 3장 3절에 이렇게 고백해요. 하나님이 데만에서부터 오시며 거룩한 자가 바란산에서부터 오시는도다. 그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고 그의 찬송이 세계에 가득하도다. 처음에 하박국은 뭐랬어요? 하나님, 왜 우리만 어렵게 하세요? 왜 의인이 고난을 당해요? 근데 이제는 깨달았어요. 이 고난이 작은, 이건 아무것도 아니구나. 하나님이 이 고난을 통하여서 세계 열방 가운데 하나님이 높임 받고 싶어 하시는구나. 높임 받고 싶어 하시는구나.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하나님 세계 열방 가운데 높임 받고 싶어 하시는 거예요. 이겨내야 됩니다. 지금 뭐 조금 이렇게 됐다고 이 목사 아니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하실 것을 믿습니다. 이 그릇을 청평 요만한 그릇으로 두고 있다가 내가 이렇게 커졌어. 마음이. 그렇지. 하나님은 나를 세계열방 가운데 쓰시려고 막 마치 내가 느낌이 번데기가 빠져나오려고 그래. 빠져나오려고 하면 힘들어요, 안 힘들어요? 힘들어. 근데 누가 도와주면 안 돼. 자기가 나와야 돼. 기도하면서 자기가 나와야 돼. 그러면서 나오면서 깨닫게 되는 거예요. 내 인생은 그냥 이 번데기 구멍인 줄 알았어. 이 번데기 구멍 왜 이렇게 작아? 가만 내버려둬. 그랬는데 세상에 이게 나를 뚫고 나오게 하시려고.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이 이렇게 가득하다니. <coughs> 그런 것을 깨닫게 하시려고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거예요. 근데 이 모든 것들은 기도하는 사람에게만 허락된 충만한 은혜예요. 기도해야죠, 여러분. 기도해야지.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이 기도는 환난을 넘어서는, 그러니까 환난을 없애주세요 이 정도가 아니에요. 환난 가운데에서 오히려 하나님의 일하심을 찬양하게 되는 거예요. 자, 7절 말씀에 같이 읽읍시다. 시작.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당연히 들으시죠. 그리고 그 기도 속에서 우리에게 왜 기도의 시간을 주셨느냐? 하나님의 원대한 꿈을 당신의 자녀에게 알게 하고 싶으신 거예요. 알게 하고 싶어. 나도 우리 황희한테 알게 하고 싶어. 아빠, 나 이거 구구단 안 할 거예요. 그러면 내가 너 뭐 할래 너? 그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또 혼내지. 빨리 와서 앉아서 해. 빨리 와서 앉아서 해. 아파가지고 안 돼! 또 주일날도 또 그러고 있어요. 마음이 약해져. 아, 그냥 가만히 내버려둘까. 뭐 교회를 안 간대. 이왕이 너 몇 살이야? 안 돼! 빨리 옷 입어! 빨리 밥 먹어! 그랬지. 속으로 그랬지. 우리 아빠는 의붓아버지인가? 아이고, 우리 아버지의 마음으로 어찌 않어? 우리 아버지의 마음으로 어찌 않어? 글쎄 그 아이가 나하고 아버지 앉아서 대화 좀 해봅시다. 내가 이래 아픈데 아버지 왜 자꾸 교회 가라고 합니까? 아버지 한번 얘기 좀 해보시오. 그럼 내가 왜 얘기 안 해줘요? 얘기해주지. 울고만 앉아있으면 어떻게 해? 하나님 일하시고 있는데 기도하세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에게 기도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간절히 권면합니다. 이 고난 속에 숨겨진 하나님의 뜻을 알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138편 그냥 듣고만 있지 말고 여러분도 그렇게 고백하십시오. 내가 이 고난을 뚫고 나아가리라. 세계 열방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드높이는 나를 통하여서 이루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